아, 오늘은 간단히 이제까지 우리가 아이돌 팀들을 몇 개 했잖아요. 근데 이게 복잡하잖아요. 들어도 복잡하겠지만 아주 간단히 설명을 한번 할게요. 아, 저희가 처음에 에이케이비 사십팔이라는 팀을 했어요. 그게 이제 도쿄 아키하바라라는 지역의 그 약자거든요. 에이케이비가 아키하바라. 그래서 거기서 시작됐다가 걔네들이 처음엔 안 되다가 나중에 막 사, 오 년 후에 잘 돼서 그 후에 다른 지역에도 이제 지역팀을 냈어요. 나고야에 있는 사카에 뭐 그 오사카 뭐 남바 이렇게 해서 에스케이 사십팔, 뭐 엔엠비 사십팔에서 사십팔을 붙인 지역팀들이 막 여러 개 생겼어요. 그래서 얘네들을 사십팔, 다 사십팔 숫자를 붙여서 사십팔 그룹이라고 칭하는데, 근데 얘네들은 원래는 다 각자 다른 팀이에요. 근데 얘네들이 사십팔 그룹으로 묶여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벤트성으로 베스트 멤버들을 뽑아서 활동을 해요. 뭐 평소엔 다 따로 하고. 근데 우린 그 중에서 제일 그 처음 생겼던 본점인 에이케이비, 그러니까 도쿄 팀만 우리가 그때 들어봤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에이케이비가 먼저 나오고 육 년 후에 에이케이비가 이제 되게 정상이 됐을 때 같은 프로듀서가 다른 회사랑 손을 잡고 라이벌 팀을 만들어요. 그게 이제 노기자카 사십육, 어, 얘네는 사십육이란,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사십육 팀들이 여러 개 생겨요. 그래서 사십팔 그룹과 사십육 그룹이 있는데, 이걸 결국 같은 프로듀서가 만들어서 이제 팬들은 사육사팔 그룹이라고 말하는데, 이 사십육은 도시별로가 아니라 언덕길 이름들이 있어요. 우리나라도 찾아보면 뭐 아이유 언덕이나 이렇게 언덕길 이름이 있어요. 근데 일본에도 그런 언덕길 이름들이 있는데, 그 언덕길을 이제 열심히 고생, 고생해서 올라가서 뭐 그런 의미를 담아서 언덕길 이름들을 붙여서 노기자카라는 언덕이 있거든요. 자카가 언덕이란 뜻이에요. 그래서 노기라는 언덕이 있어서 그게 실제로 도쿄 안에 있는데, 그래서 노기자카 팀이 먼저 생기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있던 케야키자카는 일본의 가장 번화가인 롯폰기에 있는 케야키자카라는 언덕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케야키자카라는 팀이 생겼는데, 오늘 마지막 이제 막내 그룹인 히나타자카라는 그룹이 할 텐데, 히나타자카도 약간 특이한데 이것도 간단히 설명해서, 원래 케야키자카가 처음에 만들어지면서 케야키자카는 우리가 계속 들었잖아요. 그 철학적인 팀. 그래서 얘네는 컨셉도 약간 다르게 했던 게 뭐냐면, 팀 안에서 간단히 말하면 일 군과 이 군 팀을 만들어서, 그러니까 다른 팀들은 기수생이 들어와서 일 기생, 이 기생, 삼 기생 계속 들어와서 경쟁을 하는 시스템이었는데, 얘네들은 그냥 팀을 일 군, 이 군을 만들어서 여기서 경쟁을 시켜서 여기서 멤버만 왔다 갔다 시켜서 일 군들이 대외적인 활동을 하고 이 군들은 좀 이런 그 언더 활동을 하게끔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었어요. 이게 중간에 그 네루라는 멤버를 특별 채용하면서 생긴 룰이긴 한데, 어쨌든 그래서 케야키 자카를 그 일본어가 한자로 쓸 수도 있고 그 자기네들 문자인 히라가나로 쓸 수가 있거든요. 일본어가 한자와 히나, 히라가나가 두 개가 있는데, 그래서 그 케야키 자카를 한자로 쓰는 팀은 일 군이고 히라가나로 쓰는 팀은 이 군이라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한자 케야키자카, 히라가나 케야키자카로 분류가 됐었는데, 문제는 우리가 계속 봤던 그 케야키자카의 주요 멤버인 그 히라테 유리나라는 멤버가, 그 센터인 애가 갑자기 이걸 반대하기 시작해요. 난 멤버 바꾸기 싫다. 근데 걔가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운영 측에서 그마, 그거를 오케이 해줘요. 야, 그럼 멤버 안 바꿀게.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럼 이 군 팀 애들이 갑자기 벙찐 거예요. 일 군으로 올라갈 수가 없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몇 년 동안 그냥 방치가 돼 있어요. 그러다가 나중에 어떤 계기가 있어서, 이 계기는 제가 노래 끝나고 말할 텐데, 어떤 계기가 있어서 얘네를 그냥 아예 따로 팀을 이제 독립을 시켜서 데뷔시킨 게 히나타 자카예요. 그래서 어쨌든 오늘 들을 히나타 자카인데,